오늘은 능이를 구입하셔서 손질해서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능이를 보관하는 방법이 있지만 썰어서 말리는 경우도 있고요. 또 뭐 얼리는 경우도 있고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또 어떤 분은 데쳐서 얼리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능이를 보관하는 방법, 또 먹을 때 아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부분, 흙 있는 부분을 칼로 깨끗하게 잘라내고 길이 방향으로 좀 더 이제 큼지막하게 썰어줍니다. 네, 이렇게 썰어주고, 네, 방금 뿌리도 자르고 깨끗하게 이렇게 손질을 했습니다. 손질을 해서 이제 세척에 들어갑니다. 세척은 혹시나 있을 모래나 마사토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 5회 이상 청정수, 저희들 요 지리산, 속리산, 지리산이고 속리산입니다. 속리산 천연 암반수 세척을 한 5회 이상 해서 습기를, 물기를 제거하는 과정까지 다시 연결해서 계속 찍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척을 한 5회 이상 해줍니다. 그러면 이물이나 마사토, 흙 같은 이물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세척을 5회 이상 합니다.
네, 세척 후에 수분을 이렇게 완전히 빼고 거의 수분이 다 빠졌습니다. 예, 그래서 수분 제거 후에 이렇게 지퍼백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담아서 보이시죠? 지퍼백에 담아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이게 생능입니다. 뭐 데치거나 이렇게 하면 그 좋은 성분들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생능이를 잘라서 이렇게 세척을 깨끗이 해서 수분 제거 후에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하나씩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포장을 한 300g 정도로 포장을 한 이유는 토종닭 한 마리에 300g 넣으면 아주 풍부하게 들어가고, 적은 닭은 일반 육개는 두 마리 넣으면 요 한 팩에 가능하고요. 찌개 끓이 넣을 때도 요거 한 3분의 1 정도 얼었는 상태에서 이렇게 톡 때리면 톡 톡 떨어집니다. 그래서 먹을 만큼 먹고 지퍼백 닫아서 냉동실에 다시 보관해도 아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녹였다 얼렸다 씻었다 뭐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생능이를 손질해서 잘라서 세척을 아주 깨끗이 해서 바로 먹을 수 있도록 세척을 해서 수분을 제거한 후에 이렇게 소량 포장, 지퍼백 포장을 해서 냉동 보관하시면 신선도도 유지가 되고 드시기에도 아주 편합니다. 참고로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최대한 빠른 시간에 이렇게 작업을 해 주셔야지 선도가 살아 있습니다. 이거를 갖고 있다가 오래된 능이를 이렇게 잘라서 손질해 보면 흐물흐물합니다. 선도도 확 떨어집니다. 나중에 드실 때 식감도 못합니다. 그래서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신선한 것일수록 선도가 유지된다. 우리가 고기를 잡으러 가면 급속 냉동을 하죠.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 버섯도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손질을 해서 급냉을 하면 금방 땄는 버섯 먹는 것처럼 먹을 수 있고, 요 한 300g에 요 한 팩이면 한 4명이 삼겹살 구울 때 요거 하나 들고 가면 실컷 먹을 수 있어요. 고기가 향이 아마 뭐 기가 차죠. 찌개도 좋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또 삼겹살 구울 때 이 능이를 항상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됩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이 능이를 투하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고기 완전히 익고 나면은 같이 능이하고 고기하고 한번 뒤적거려 주면 능이향이 삼겹살 굽힌 그 표면에 싹 올라옵니다. 향도 좋고 감칠맛도 나고 먹고 나서 절대 탈도 안 납니다. 체하지도 않고 능이는 약으로 드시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세척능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아주 깨끗한 물에 이렇게 드시면, 보관을 이렇게 하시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능이를 이렇게 보관하시고 말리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이 상태로 바로 건조를 하면 깨끗한 능이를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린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말린 경우에는 다 마르고 나서 우리가 그 녹차를 덖듯이 덖는다 그러죠. 연한 불로 이렇게 하면은 이 능이향이 구수한 능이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는 절대 데쳐서 보관하지 마시고 생능이를 세척해서 이렇게 깨끗이 수분 제거 후에 보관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수분이 많으면 이게 나중에 냉동실에 넣었다가 얼렸다가 녹으면 물이 자북하게 좋은 물들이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 보기에도 안 좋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수분 제거를 많이 해서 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우, 능향 좋습니다. 네, 방금 썰었던 능이를 세척을 해서 건조를 한 상태입니다. 한번 볼까요? 건조를 하면은 100g 내외가 나옵니다. 1kg, 능이버섯 1kg를 건조를 하시면 100g 내외가 나옵니다. 될 수 있으면은 건조를 하시더라도 뿌리 부분 깨끗이 잘라내고 세척을 해서 물기를 쫙 빼낸 다음에 건조를 하시면 바로 건조품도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건조했는 걸 다시 씻을 일도 없고, 또 건조했는 거는 다 부러지기 때문에 씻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물에 넣으면 건조되는 게 좋은 성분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세척 후에 건조를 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작업 후에 부스러기 찌끄러기가 이만큼 나오고, 여기는 이제 뿌리 쪽에 잘라서 이물 제거를 한 겁니다. 무게가 두 개 하면은 약 한 1.5kg, 2kg, 10kg를 작업하니까 1.5kg 정도가 로스가 나네요. 이거는 완전히 버리는 거고, 뿌리 쪽에 이거는 이제 세척하고 따듬고 하면서 부스러기가 난 겁니다. 10kg에 거의 한 1.5kg 정도가 로스가 납니다.